농구계의 다양한 이슈부터 전문 지식 그리고 잡설까지 조코피TV가 전하는 무지한 무질주 무질서 무개념 무논리 <laughs> 토크일주 언더독 조코피 김맘마 쭈바 그리고 엘리펀트 다같이 시작하겠습니다.
오, 텐션 좋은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즐거운 연초입니다.
연초입니다.
네, 다들 연초 태우시는 분들도
술이 그득그득한 연초.
예?
네, 여기 연초 태우시는 분 계시나요?
아, 없습니다.
아,
연초.
전담으로 바꿨습니다.
전담으로?
아.
네.
네네네.
새해라서.
금연은 못하겠고.
그때 한번 저 쭈그려서 담배 한 대 피우고 계셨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되게 불량한 자세로. 네.
그럴 리가요.
아니 뭐 흡연은 또 이제 뭐 끼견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그 끼기, 그 만끼가 할 때 그 끼기잖아. 예. 그러니까 담배를 태우시더라도 또 건강을 좀 잘 챙기시면서.
네.
예.
일단 뭐 요즘은 담배량이 많이 줄었습니다. 네, 많이 못 피고.
그러니까요. 네.
아, 혹시 새해 뭐 다짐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목표 같은 거?
새해 다짐이요?
네.
저는 뭐 늘 그렇지만 성실하게 현상 유지하자가 제 목표인데요. 예, 저는 늘 그렇습니다.
오, 와, 우와, 쭈바님은요?
네.
아, 저는
결혼?
결혼과 세금.
항상 이제 그렇지만 매출을 얼마 더 올리자. 뭐 이런 거.
아, 맞다, 맞다. 또 사업체를 하고
네. 네, 네,
그렇죠.
계시니까.
네, 네.
예, 사업자의 또 기본적인 마인드이기도 하죠.
네.
맘바님은?
르키 커키 박멸은 아니고 교화.
교화.
야, 그게 올해 목표라고?
정말
올해 좀 매년 <laughs> 이제 르브론 커리 팬들의 이제 중립적인 객관적인
아,
어.
시각의 그 전도를 위해 조금 더 힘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뭐 지난 시간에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세 분한테
포스트만부터
네.
저 몰래 단톡방 셋이 있는 거 없죠?
말했어요?
아이씨, 누가 얘기했어?
난 말 안 했는데.
이런
미쳤어요? 야, PD 너야?
뭐 보이면 이렇게 큰 거 하셔가지고
에이 나쁜 새끼들아. <laughs> 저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올해 뭐 앨범이 나오는데 그거는 논외로 치고 저는 일단 올해 돈을 조금 모아서 다음 시즌 조코피TV 동부 투어를 가는 게 예, 예.
아, 다음 시즌.
올 시즌 이번 시즌은 이제 좀 힘들고.
근데 제가 이게 초치는 얘기가 아니라 이게 동부 투어 같은 경우에는 스케줄이 맞아야 돼요.
네. 네. 아, 그쵸.
네, 그러니까 이게
맞아.
아.
스케줄이 맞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동부 투어가 잡혔어요.
네.
근데 그게 12월이야.
네.
그러면 금액이 높아져서 못 가요. 그 다음에 그게 1월에 잡히잖아요.
아, 네.
유학생들 때문에 또 높아져요.
아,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 가지 변수가 있어요.
벌써부터
그러네.
맞아요. 예.
생각해보니까.
방어하시는 거예요?
올 거야?
<laughs>
갈게. <laughs> 형 좀 받아줘요.
그래도 <laughs>
내가 딴 데 소개시켜줄게.
아, 근데 진짜로 돈을 좀 모아서, 네, 이제 커리를 보러 또 한번 미국을.
<laughs> 네. 제가 하나 방법을 알려드릴까요?
네.
집에 있는 유니폼 파세요. 그것도 몇백 되잖아. 그래요, 안 그래요?
그 정가로는 그렇죠. 정가로는 저지가 그래도 한
몇 장 있어요?
60.
와.
넘겠죠. 그리고
60장이면은 이야, 거의 정가로만 따지면 1,000만 원 가까이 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이, 그 정도는 안 되죠.
요즘에 한 장에 15만 원이던데?
아, 근데 뭐 15, 그 15
그리고 입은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또 프리미엄이 또 펀디 프리미엄.
아, 여기 또
더 싸게 팝니다. <laughs>
근데 여기 이제 웨스트브룩 프리미엄 있잖아요.
아, 근데 저는 그것도 있어요. 그 뭐 아시다시피 저지 엄청 좋아하는데 그 예전에는 저지를 막 진짜 많이 샀어요. 막 좋아하는 선수들 다 샀는데 요즘 못 그러고 딱 커리 authentic만 삽니다.
커리 Authentic.
시즌 바뀔 때 한 장 뭐 정도 딱 한 장. 이제는 끝났어요. 이제 그 더 이상은 안 되겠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예.
포스트 저지 하나는 사셔야 되는.
아, 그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어. 근데 제가 돌아오는 시즌에 만약에 포스트가 좀 더 잘한다, 저 진짜 삽니다. 포스트. 예.
그 NBA 유니폼 이벤트를 또 인터넷 끝판왕에서 예, 저희 채널을 위해서 또 해주셨고 많은 응모가 있었고 예, 저희가 또 당첨자까지 발표를 또 했습니다.
네. 아, 맞네. 아, 맞네. 네. 오?
네, 그래서 새삼 다시 인터넷 끝판왕에게 감사 말씀 전합니다.
아. 자, 그러면 네, 인터넷 끝판왕에 전하는 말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에서 인터넷이나 휴대폰, 정수기를 바꾸면 현금으로 110만 원 이상 지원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인터넷, 유심, 렌탈, 비밀지원금까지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할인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준다고 합니다. 꼭 가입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견적만 받아도 세원.
별다방 this is for you.
그렇지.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50%를 보상한다고 하니 다른 데 알아보지 마시고 믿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인 소개하면 한 명당 소개비 6만 원씩 무제한 지급한다고 하니까 굉장히 쏠쏠하지 않습니까? 365일 매일매일매일 상시상담 가능합니다. 1877-5503, 1877-5503 또는 더보기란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하세요. 인터넷 끝판왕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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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인터넷이나 정수기 바꾸면 혜택이 정말 많습니다. 인터넷 끝판왕에서는 현금으로 110만 원 이상 지원받을 수 있는데요. 합리적인 요금 설계로 결합 혜택 72만 원까지도 놓치지 않고 챙겨줍니다. 약정이 남아있어도 상관없습니다. 얼마를 이득 볼 수 있는지 확인만 해도 스타벅스 커피 쿠폰 증정! 현금 사은품을 혹시라도 더 주는 곳이 있다면 차액 120% 보상하니까요. 다른 데 알아볼 필요 없이 믿고 하셔도 좋습니다. 아, 지인 소개하면 한 명당 소개비 6만 원씩 무제한 지급한다고 하니까 아주 쏠쏠하겠죠? 365일 상시 상담 가능하니까요. 고정 댓글 링크로 확인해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새해기도 하고 방학 시즌이잖아요 또.
네.
아, 그러면 또 인터넷이랑 친하기도 하고 많은 영상 매체와도 미디어와도 친해지는 그런 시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 언더독 멤버들이 이 방학 시즌에 휴가에 볼만한 스포츠 관련된 컨텐츠를 그걸 뭐 저는 뭐 영화도 되겠고 뭐 아니면 다큐도 있고 하니까 그런 것들을 한 편씩
다큐도 있고.
와.
소개하는 게 어떨까?
좋아요.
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와.
네.
왜냐면 저희가 각자 이거는 다를 수밖에 없고 저도 어디서 막 추천받아서 이렇게 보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쵸. 농구에 국한된 것이 아니고요. 네, 스포츠의 이 겨울 시즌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감상하고 공감해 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좋습니다. 네. 그럼 저부터 하겠습니다. 뭐 우리 모두 다 바쁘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실 시즌제 드라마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요. 네, 잘 못 보게 되더라고.
어려워요. 네, 어려워.
뭐 예전에 진짜 학생 때는 뭐 이동하면서 차에서 뭐 대중교통에서 보는데 이제 그럴 게 없다 보니까 단편적인 걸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영화를 좋아합니다.
영화.
네, 영화 중에 농구 영화 저는 코치 카터.
아, 네.
음.
나 그거 못 봤는데 아직 못 봤어요.
네. 어? 아?
코치카터는 명작이죠.
뭐야?
음.
진짜요?
네, 아직 못 봤어요.
그래갖고 지금 본인이 농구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
새뮤얼 잭슨이 이제
예, 샤무엘
잠깐 본 것 같은데?
뭐 지금 방송이 장난이에요?
장난 아닌데요?
<laughs> 이 영화는 2005년에 나왔습니다.
<laughs>
제가 25대 나왔던 영화고 이제 사무엘 L 잭슨이죠. 네, 사무엘 L 잭슨의
아, 진짜 멋진 배우죠.
마블에도 나오고 뭐 네.
열연. 이 영화 같은 경우에는 뭐 굉장히 교육적으로도 무언가 많은 울림을 줍니다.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내가 약간 이런 지침을 갖고 살아야겠다라는 교훈까지 주는 영화라서 저는 이 코치 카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코치 카터.
나온 지 20년 됐는데 네, 명작이에요.
명작이에요. 진짜 명작. 네.
농구, 그러니까 저는 스포츠 영화에서 가장 몰입도가 떨어질 때가 그 경기 장면을 제대로 해석하지 못하면.
맞아요. 예.
예.
그치, 그치.
근데 코치 카터는 그런 것도 없고 정말 수작입니다.
맞아, 맞아.
아이템이 농구일 뿐이지 사실 교육 영화예요.
음.
그러니까 좋은 교육자, 좋은 멘토는 무엇인가에 대한 그런 걸 알려준 영화이기 때문에 되게 뭐 그런 느낌으로 뭐 일단 NBA 좋아하시는 분들이 야구도 좋아하니까 저런 걸로 같은 선상에 비슷한 시기에 나온 것 중에 최고의 명작이 제리 맥과이어라고 이제
맞아요. 음. 음.
음.
아, 재밌죠.
톰 크루즈가 에이전트로 나와서 내 선수를 어떻게 좋은 계약을 해주고 그게 단순히 에이전트와 선수와의 관계가 아니라 인간과 인간의 이제 friendship부터 해갖고 막 그렇게 하는데 그 영화에서 나오는 명대사들이 많습니다.
그게 선수와 관계가 아니지.
음.
일단 쇼미더머니라는 이거 자체도 뭐 요새 친구들은 모르겠지만 쇼미더머니라는 명대사는 그 영화에서 나온 영화에다가 그 대사에다가 You complete me라고 넌 나를 완전하고 싶게 만들어 뭐 그런 대사들도 있고 굉장히 명작 중에 명작이고
음. 맞아요.
음.
네.
음.
그 영화가 보면은 저 사실 그 영화 추천하려고 그랬거든요. 제리 맥과이어. 그러니까 이게 스포츠는 소재이고 사실은 거기에 인간에 대한
네.
그렇죠.
얘기잖아요.
네.
스펙트럼이 넓죠, 그 영화도.
사람에 대한 얘기고 가족에 대한 얘기일 수도 있고 그리고
맞아요. <laughs> 옛날 그 기억나세요? 제리 맥과이어 나오고 그 영화가 워낙 열풍이어서 에이전트 하고 싶다는 사람들 되게 많이
네.
맞아, 맞아, 맞아.
생겨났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럼
예.
네.
진짜.
우리나라에서도.
네.
아, 하긴 그 당시만 해도 우리나라에는 에이전트라는 그 직군에 대해서 잘 있었나?
없었죠. 뭐 이제 막 뭐 나올라 말라.
나 그냥 선수들이랑 가족 경영으로 그런 식으로 형태가
그
아, 그치,
많잖아요.
우리나라의
네.
맞네.
음,
초반에 그 에이전트 중에 사기꾼도 되게 많았어요.
음.
맞아요.
아,
2000년대 중반 정도부터.
음.
제리 맥과이어도 진짜 명작이죠.
네.
제리 맥과이어는 또 그 깨알 같은 배우가 또 그 꼬맹이.
음.
음.
진짜 귀엽잖아요.
네, 아, 네네네.
맞아요.
그리고 또 르네 젤위거도 여기서 또
네.
르네 젤위거 진짜 매력적이죠.
아, 사랑스럽죠.
예, 거기서 그 왜 제리 맥과이어가 그 이제 톰이 잘리잖아요. 사실은 그쪽 에이전트에서 잘리면서 나랑 같이 나갈 사람 딱 했는데 아무도 안 들잖아.
맞아요. 그렇죠. 그게 인생이야.
그쵸.
나갈 때 외롭습니다.
그러니까.
예.
어.
똥차가 똥차 빠진다는 표현을 왜 쓰겠어?
네.
근데 그 사람이 멋지게 반전의 드라마를 딱 쓰잖아요.
맞아요.
예. 아, 제리 맥과이어 좋죠.
그리고 딱 르네 젤위거가 거기서 딱
스포일러 그만하세요 이제. <laughs> 아주 그냥 기승전결까지 다
이게 스포일러인가?
네.
아, 이게 스포일러는 아니지.
얘기하겠어.
아, 이게 스포일러는
음.
어쨌든 재밌죠.
아니지. 아.
방금 성대모사 한 건 인상 깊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다시는 여자 흉내 내지 마십시오.
르네 젤위거 사죄드립니다.
<laughs>
<laughs>
아, 그리고 참고로 코치 카터는 실화예요.
네, 실화긴 하네요.
네.
예, 제가 약간 실화 패티시가 너무 세서 실화를 되게
네. 네.
아,
좋아하는데 이건 실화고, 그다음 채닝 테이텀의 파릇파릇한 모습도 볼 수 있고.
음.
네.
이게 근데 10대 친구들한테 지금 시대랑 되게 좀 멀어서 좀 약간 아 너무 아저씨들 피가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만 봐서
어우,
에이,
나쁠 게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전혀 전혀
저는
네, 네.
전혀.
명화나 명곡에는 세대가 없다고 생각해요.
맞아요. 그런 네. 맞아요. 네.
시대도 없어.
네.
계속
재미있는 건 재밌습니다.
이게 97년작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오래됐죠. 코치 카터보다 더 오래됐죠.
네.
얼마 전에도 제가 그 헬스장에서 트레드밀 막 이제 하고 있는데 제리 맥과이어 나오는 거야. 근데 그 자막만 봐도 좋아 그냥 너무 재밌는 장면들이 많아서.
보게 되지. 맞아요.
그리고 거기 그 카메오로 왜 그 르네 젤위거의 그 가족들 그 언니 막 이렇게 해서 그 사람들 이웃도 나오잖아요. 그냥 그런 거 보면서 아, 저 이웃들은 재밌는데.
지무비인 줄 알았어요. 지금 아예 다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laughs> 아니 이거는
네.
아니 뭐 아니
펀무비.
네.
김경식 씨세요?
<laughs> 제가
예?
여러분 그 다음이 궁금하시죠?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나오는 지리는 장면.
잘한다 잘한다. 지무비 잘한다.
또 뭐 있나요?
주관님은?
아, 전 다 영화 말씀하셔서 뭐 저는 다큐를 한번 취미거든요.
다큐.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스포츠 쪽에 그 넷플릭스에 보면은 그 예전에 저희 <laughs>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다큐 보시는 거 좋아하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더 라스트 찬스 대학이라는 게 있어요.
네. 네. 바스켓볼이랑 NF 그 미식축구 둘 다 있는데.
네, 미식축구는 저는 안 봤는데 칼리지랑 university가 있잖아요. 근데 칼리지에서 2학년인 어떤 선수들의 이야기인데 그 선수들이 이제 어쨌든 프로로 데뷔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대학에서 스카웃을 받아서 3, 4학년을 다니면서 뭘 해야 되거나 뭐 그런 내용인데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봤어요.
네. 오.
근데 너무 재밌었고 저는 그걸 보면서 저런 걸 한번 만들어야겠다라는.
다큐를.
네.
그게 단편인가요? 아니면은
아니, 시즌 2까지 있어요.
시즌 2까지 있어요.
네. 아니 근데 다른 내용이 그러니까 다른 이제 시즌 1 때 애들은 다 다른 데 보내고 이제
아, 음.
네, 가고 시즌 2 또 새로운 멤버로.
시즌 때 신입생들 데리고서 하는 건데
아, 에피소드가 몇 개인가요?
그렇게 많진 않아요.
아,
네.
여섯 개인가 여덟 개씩 두
6개. 그 정도면 볼만해.
근데 LA에 있는 학교의 얘기예요.
번이라서
그래서 감독님은 똑같은데 이제 멤버만 달라지는 건데 그 좀 다른 것보다는 그 선수들이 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알만한 선수들의 이제 동기였고 되게 유망주였고 고교 때.
음, 오, 음,
근데 뭐 부상 때문에 돈 때문에 뭐 이런 걸로 인해서 이제 뭐 좋은 대학으로 스카웃을 못 받고 이제 결국엔 전문대를 가서 2년을 다니면서 앞으로 프로가 되기 위해 뭘 꿈꾸는지 그러면서 그 사람들의 인생 얘기가 나오는데 전 되게 재밌었어요.
어, 네. 엄청 현실적이겠네.
네, 그래서 뭔가 저도 NBA 유튜브를 하고 어쨌든 그 좀 스포트라이트 받는 사람들한테만 우리가 관심이
아, 땡긴다.
그치.
있는데 아, 저기까지 가기 위해서 실패했다고 말할 순 없겠지만 좀 좌절한 사람들의 이야기도 볼 수 있었고.
예. 그치.
언더독이네.
그렇죠. 예, 언더독들의 이야기 되게 많아요.
아, 언더독.
뭐 이거 말고도 넷플릭스에 엄청 많은데 그 중에서 네,
The Last Chance.
네, 대학
대학.
Last
바스켓볼 이렇게 돼 있는데
네.
Dance도 아니고 Last
네.
찬스.
Chance.
라스트 댄스 그 이후에 나온 건데
네.
맞아, 맞아.
음.
그 이유는.
저도 이제 말씀해 주셔서 저는 여지껏 역대 넷플릭스에서 봤던 모든 작품 중에 이걸 최고로 칩니다.
오, 그
어.
진짜 그냥 영화
정도라고요?
최고예요.
이상이에요. 농구 얘기라서가 아니라 이 스토리도 그렇고
어,
농구 얘기 사실 별로 안 나와요.
네.
예.
아, 농구 얘기죠.
그치.
엄연히 얘기하면 그쵸.
근데 그 사람들
근데 아 진짜 넷플릭스에서 봤던 모든 작품 중에 최고예요 이거는 진짜.
그 정도라고요?
봐야겠다.
네, 네,
아,
비시즌 때 몰아서 봐야겠다.
네,
그리고 아예 우리가 모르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봐야겠네.
네.
그치.
되게 신선해요.
그지, 그지.
근데 맞아요.
우리가 그러니까 그 화자들을 모르잖아.
그 외에도 뭐 예를 들어서 그 더 스타팅 5 저는 너무 재밌게 봤는데 다 아는 얘기인데
아,
네.
아는 사람들의 약간 그런 얘기들을 다루니까 여기는 진짜 아예 아무것도 모르고 처음 보는 사람들 근데 농구 되게 잘하거든요.
비하인드 스토리보다
그런 걸 보면은 이제
The Last Chance.
거기에 있는 멘토들에 대한 몰입감도 장난 아니고
맞아요.
멘토.
오.
그러니까 그 코치들이죠.
아,
코치들인데 진짜 완벽한 작품이에요. 이게 뭐 스포가 되니까 뭐 내용에 대한 얘기는 잘 안 하겠지만 진짜 한 1, 2화만 보면 바로
네.
오,
몰입돼서 계속 보게 돼요.
쭉 봐요.
계속 보게 되는 거구나.
네.
네, 네, 네.
아씨,
그게 끊을 수 없을 정도의 몰입감이 있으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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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정도로 하고?
그리고 편당 짧아요.
저는 그렇게 봤던 그 미드가 그 프리즌 브레이크였거든요.
아, 그건 뭐,
근데
아, 프리즌 브레이크.
예.
그거 보다가 못 끊겠더라고.
못 끄지.
아, 다음 거. 와, 미치겠다.
아씨 보자 보자. 아 보자 보자 하다가 막 새벽 서너
그죠, 예.
네, 네, 네,
맞아, 맞아.
시 되고. 근데 그런 몰입감이 있다는 거잖아요.
네, 네. 어우, 너무
엄청나요. 예.
아,
넘쳐요, 진짜. 네.
저는
뭐 워리어스 관련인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전혀 아니에요. 전혀
뭐 스테픈
뭐
아니에요.
커리 전설이 되다 그거 혹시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쿠로코의 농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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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면 뭐 Bay Area 신화 없는 거 지어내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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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테드 레소라는
음. 테드 레소.
진짜 몰라요.
네, 이게 뭐냐면 애플 TV 오리지널에서 보실 수가 있어요.
오. 네.
어.
OTT는.
어,
커리
네, 애플
네네네.
다큐인가?
TV.
커리 다큐인가요?
아니, 다큐 아니에요.
아.
영화예요?
예, 미드죠. 예, 미드인데 배경이, 아니, 그러니까 시리즈물인데
음.
아.
내용이 뭐냐면 그 미국의 풋볼 미식 축구 감독이
음.
네.
영국 프리미어리그의 축구 감독으로 데뷔를 해서 그 팀을 이루어서 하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사실은 코미디예요. 예, 코미디고
음.
오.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있었는데 그 배경에는 이 팀을 싼 값에 매각하려는 구단주가 이제 음모가 있지.
네, 네.
아, 뒷배경이
그래서 팀 성적을 하락시켜야 되고 이제 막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감독 어디 저기 미국에서 그냥 전혀 관련 없는 멕시코 감독을 데리고 와서 야,
데려와서.
음.
니 이거 해. 그러니까 팀을 망해야 되니까.
음, 음,
네.
하여간 그렇게 해서 시작이 되는데 이 시리즈를 이제 그 재밌는 포인트가 뭐냐면 일단 굉장히 입체적인 캐릭터들이 대거 등장합니다.
어, 어,
선수단이 나오죠. 일단 축구를 하는 선수단이 나오고 프론트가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오피스 쪽도 나오고 그리고 매니지먼트 쪽도 나오고 그리고 그 관련돼 있는 여러 얽히설키
네.
음,
있는 인물들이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 인물들이 갖고 있는 스토리들도 되게 재밌고 캐릭터가 진짜 다양하고 그리고 여기는 다인종.
음.
예, 예.
음.
그리고 코믹 영화예요.
네, 코미디입니다.
어,
그러니까 시종일관 일단 그 감독이 주인공인데 전형적인 미국식 개그를 합니다.
음,
말장난.
낙낙.
음,
말장난 계속하고 뭐 말 같지도 않은 거 계속하고 그래서 시종일관 분위기는 굉장히 밝아요.
아, 아.
눈치도 없거든요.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이 굉장히 그 갖고 있는 게 긍정 에너지 그런 것들을 이제 선수단에게 계속해서 이제 요구를 하고 계속해서 그런 방식으로 얼마나 인정을 못 받겠어요.
음.
축구도 모르는 사람이 와갖고 축구한다고
음.
아.
하니까 인정을 못 받는 상황에서 이루어내는 어떤 성공 스토리. 예.
감독의 시점에서 풀어가는
네.
네.
영화겠네.
근데 감독이 주인공이긴 하나 진짜 거기 나오는 모든 사람들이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고 다들 캐릭터들을 너무나도 잘 세워서.
음. 이 제목이 테드 레소?
음.
네, 테드 레소.
네, 테드 레소. 감독 이름이.
여기 보니까 제이슨 수데이키스 이분이 주인공인데
예.
음.
기획도 참여했고 극본도 다 여기 참여해가지고
미국의 하정우 씨네.
뭐 <laughs> 그런 거
그러네.
근데 시즌도 지금
여기
3개밖에 안 돼요.
3까지, 시즌 3까지.
그렇구나.
이게 너무 잘 돼가지고 에미상도 받았는 걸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 시즌 하나당도 이렇게 꽤 한 편당 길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좀 캐주얼하게
음.
네.
맞아요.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지나치게 길면은 잘 안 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리고 이거 좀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원래 애플 TV 쪽이 컨텐츠가 다양하진 않아요. 다른 OTT 서비스에 비해서 다양하진 않은데 그 하나의 오리지널 컨텐츠마다 퀄리티가 너무너무
음.
음, 음,
높아요.
음.
그래서 이거 보시다 보면은 TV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추천하는 게 진짜 축구 경기장 하는 에서 보는 것 같아요.
큰 화면으로 봐라.
네, 큰 화면을 보면 경기장 관중석과 그런 스포츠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다이나믹이 있고, 그리고 진짜 돈 많이 들였구나라는 쨍한 그 화면 질감도 되게 좋고, 그리고 또 애플 TV 오리지널이다 보니까 여기에 등장하는 모든 가전제품이 애플 제품이에요.
그것도 유명한 앱등이란다.
아.
아, 애플 바
<laughs>
맞아요. 이제
하시잖아요.
네,
맥 쓰시고 뭐.
그죠, 그죠. 애플 좋아하시잖아요.
애플 좋아하는데, 그래서
근데 우리 나이 때는 사실 애니콜이 맞는데.
댓글에 당황하는 사람 많을 텐데 삼성 아니었어? <laughs>
지금 삼엽충들 무시하세요?
아니, 딱 이제 이게 그렇죠.
이거 지금 얼마나 역작인데.
와, 저거 저희 직원분이 저 쓰다가 이제 가운데 망가졌는데 이제 답이 없다 하면서 욕 많이 하더라고요.
그렇죠. 예.
한 번씩
근데 왜 다 이제 농구 영화는 없으세요? 저 세 분 다?
스페이스잼 2?
농구 다
뭐 제가 나온 리바운드 이런 거 말고
스페이스잼 2?
리바운드는 봤죠.
스페이스 잼 2.
리바운드 봤죠.
그것도 좋은 영화야.
명연기를 하셨죠.
저는 뭐 하나를 더 추천하자면 이거 안 보셨을 것 같긴 한데 글로리 로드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뭐 허슬도 있었고. 어?
모르겠습니다.
글로리?
네, 실화죠. 팻 나일리가 나오고요. 2006년작입니다. 그리고 이 감독이 무려 감독은 제임스 가트너인데 제작을 제리 브룩하이머가 했어요.
어?
그래서 엄청난 대작이고
존 보이트 나오는구나.
그럼 뭐야, 블록버스터 아니에요?
이거는 엄청 미국에서도 그 흥행에 성공을 했고 요것도 실화거든요.
아, 진짜.
제가 실화 패티시 있잖아요. 이 영화는 와, 울림이 장난 아닙니다.
예.
이거 글로리 로드 보시고 아 진짜 현일이 형 진짜 영화 보는 눈 썩었네라고 하시는 분 아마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우와.
이거는 딱 1시간 한 50분 정도만 투자하시면 엄청난 감동을 받을 수 있는,
음.
글로리.
네, 글로리 로드.
저도 처음 봤어요.
오.
아 진짜요?
네, 존 보이트 나오는구나.
이거 2006년에 제작된 건데 정말 농구 영화의 수작이고 그 시대상을 굉장히 잘 반영한, 네,
네.
음.
재밌습니다. 미치도록 재밌습니다.
근데 사실 농구 영화 하면 덩크슛 아닙니까? <laughs>
저는 에디 좋아했어요. 여자분 누구죠? 흑인 여자분?
우피였나?
스티븐 우필버그 아닌데, 아 스필버그, 아
우피 골드버그.
우피 골드버그.
우피 골드버그, 아 스티븐 스필버그랑 헷갈렸어.
우피 골드버그. 우피 골드버그.
우피 골드버그가 나오고 거기에 예전에 그 버넬 싱글턴이라고 그 버넬
네.
네.
싱글턴도 나오고 NBA 선수들이 나와요.
어.
그래서 에디는 보는 맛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고등학교 때 나왔으니까 아마 96년, 97년작이었을 거예요.
어.
덩크슛 저 처음 들어봤어요.
덩크슛은
덩크슛
덩크슛은 뭐
명작이에요.
우디 헤럴슨이랑 웨슬리 스나입스 나온
너무 유명한 우디 헤럴슨
아
그.
그거는 엄청.
네, 네.
모를 세대지.
아, 그렇긴 하지.
네.
사실 그 영화가 뭐 엄청 잘 만들거나 그런 건 아닙니다.
그 영화 원래 제목이 White Man Can't Jump 아니에요?
맞습니다. 네, 화이트 맨 캔트 점프입니다.
그죠?
아,
네.
네네네.
White Man Can't Jump 그게
네.
그게
원제목이.
맞습니다.
아, 이러면 알아요.
원래 제목이 우리 한국에 들어올 때 덩크슛이라고 해서
네, 맞아, 맞아, 맞아.
아,
들어왔죠.
그 다음에 그 레이 알렌 나왔던 영화 뭐죠?
네.
그 덴젤 워싱턴이랑 나왔던 거.
어,
근데 그 영화는 좀 야하긴 해. 아, 그 제목이 생각나네. 찾아봐야겠다.
이걸 사람들이 제일 먼저 많이 보겠는데.
이 영화가 히갓 게임.
아, 히갓 게임. 히갓 게임. 이거
이거
스파이크리 감독이네요.
스파이크리. 예.
네, 이거 몹시 재밌습니다.
아.
히갓 게임은 약간 뭐랄까 불량식품 같은 그런 소재들도 있어서
아.
네.
음.
이것도 재밌어요.
그래서 이 조던 에어조던 13이 여기 나오거든요. He Got
네.
맞아요,
Game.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범고래 같은 고 조던 13이 거기서 He Got
아, 이거구나. 히갓 게임.
맞아요.
Game이라는 별칭을 갖고 있죠. 예.
네, 네.
더 라스트 댄스에서도 좀 잠깐 나온 것 같아요.
잠깐 나오죠.
막 그 약간 그 셀틱스 저지 입은 막 그런 그러니까 막 나이키 운동화에 약간 뭐 밟으니까 What the fuck I doing? Shit? 아마 이런 그런 장면이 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예. 요거는 제가 봤을 때 저희 구독자분들도 서로 댓글 많이 달 것 같아.
아, 그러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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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면 거기서 우리가 또 우리도 정보를 얻을 수
어, 그쵸, 그쵸.
맞네.
있고,
좀 구독자분들이 그 댓글로 이거를 좀 봐라 추천해 주실 만한 스포츠 관련된 컨텐츠를 좀 추천해 주세요.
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진짜로. 예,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저희도 좀 참고해서 한번 보고.
일단 당연히 스토브 리그는 나올 것 같아요. 스토브
아,
그쵸.
리그는
그 뭐
스토브리그.
진짜
그런 네, 너무 유명한 거는 저도 얘기는 안 했어요.
명작이죠? 네, 네, 네.
예.
영화 리바운드
아,
네.
뭐, 예.
제가
리바운드 재미.
아,
나온 거
아, 근데 리바운드 같은 경우도 뭐
그쵸, 그쵸, 예.
실화예요. 이것도 중앙고등학교.
네.
리바운드 재밌습니다.
국내도 잘 만든 영화들이 있어요.
예, 그리고 진짜 조코피님 딱 보시면 진짜 조롱하게 됩니다. <laughs> 명연기에 깜짝깜짝 놀랍니다, 진짜.
아니
무슨 뜻이야?
<laughs> 약간 리바운드는 가끔 추석 설날 때 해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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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 해주나?
해줘요. 네.
그 넷플릭스에도 있어요.
네.
맞아요.
한번 리바운드 재밌습니다. 예, 한번 보시면 좋죠.
네. 네, 여러분께서 좀 댓글로
뭐, 네.
예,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남겨주시면
예.
음.
네, 감사히 또 잘 보겠습니다.
아,
스페이스잼 2나 봐.
스페이스 잼 2.
네.
스페이스 잼.
저는 스페이스 잼 1도 안 봤어요. 조던 반대.
네.
나 one
네.
아, 저 one 애기 때라 저는 오히려 재밌게 보고 막
하도 어릴 때 봐갖고 기억이 안 나네.
그리고 에디라는 영화도
그랬는데.
아, 에디는 진짜.
재밌습니다.
예.
에디.
네, 꼭 보십시오.
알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역시 광고 주신 인터넷 끝판왕 대단히 감사하고요. 조코피TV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따뜻하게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Show me the money.